제가 아는 사람이 있어요. 엄청 친한 건 아니고 가끔 밥 먹는 정도? 근데 이 친구가 결혼할 때 축의금 30만 원 냈어요. 그리고 친구가 애 낳고 첫 돌이었는데 바빠서 돌잔치는 못 갔죠. 대신 따로 만나서 밥 사고 바디케어 세트까지 선물했어요. 이 정도면 나름 성의 표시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다음 날 이 친구한테 이런 카톡이 온 거예요.
친구니까 하는 말인데 돌잔치 선물은 금반지가 기본이야. 다른 데 가서 이런 일 있으면 너 이상하게 보일까봐 걱정돼서 그래.
엥? 이게 당연한 거라고? 그래서 이렇게 답했어요. 나는 애기 돌잔치 갈 일도 없고 너니까 선물한 거야. 결혼하더니 현실 감각이 달라졌나 본데 금값이 얼마나 비싼지 알아? 내 형편에 부담돼. 솔직히 좀 서운하네. 그랬더니 읽씹당했습니다. 돌잔치 선물 금반지 이거 진짜 기본 매너인가요? 제가 정이 없는 걸까요? 아니면 친구가 너무한 걸까요?